매주 목요일마다 문을 열고 있는 지역 문화 놀이터로 여러분을 초대할 시간입니다. 우리 동네 밀착 소식부터 지역 내 주요 행사까지 다양하게 모아봤는데요. 자, 첫 번째 소식은 세계 독립예술 영화 가운데서도 이탈리아 고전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2021 독립예술영화 특별기획전 소식부터 전해드릴게요. 11월 둘째 주까지 매주 수요일마다 새로운 영화를 무료로 만날 수 있다는 것 아시죠? 다가오는 다음 주 수요일인 10월 13일에 만나게 될 영화는 여인의 정체입니다.
Perché c'è lui in strada. Lui chi? Nicolò, prima è venuto su. Forse è meglio che vai a chiudere il portone.
조금은 산만한 모습의 주인공이죠. 극중 영화감독, 여성들과 짧은 만남을 반복하고 있는 주인공 니콜로가 나타나면서 영화는 시작됩니다.
Cosa fai adesso? Perché ti sei fermata? Sono andata a prendere un po' d'olio. Passami i fiammiferi sotto la porta.
이탈리아 모더니즘의 거장 미켈란젤로 안토니오니 감독의 굳건한 저력을 보여주면서 그의 나이 70세에 단독으로 연출한 마지막 장편 영화이자 제35회 칸 국제영화제 특별기념상을 수상한 1982년작 여인의 정체. 반복되는 가벼운 만남 속 니콜로는 과연 여인의 정체를 깨달을 수 있을까요? 자세한 줄거리는 중앙아트시네마에서 10월 13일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제8회 21세기 인문가치 포럼이 오늘 10월 7일부터 오는 토요일 10월 9일까지 사흘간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진행됩니다.
위드 코로나 시대의 따뜻한 공감과 위로. 제8회 21세기 인문가치 포럼 장대환 매경미디어그룹 회장의 기조강연, 국민배우 이순재의 영화 콘서트.
물질 문명과 과학기술의 발전이 다양한 편익을 제공하고 삶을 좀 더 풍요롭게 만들어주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인간성의 상실과 불평등의 심화라는 어두운 면도 함께 포함하고 있죠. 이에 대한 해결 방안으로 인류 사회에 적합한 보편적 인문 가치를 제시하기 위해 지난 2014년부터 시작돼 올해로 8회째를 맞이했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포용적 인문가치를 계승 발전시키고 개인과 사회를 안정화시켜 인류 평화와 공존 번영에 기여하겠다는 비전으로 만들어가고 있는 21세기 인문가치 포럼. 올해는 매경미디어그룹 장대환 회장을 시작으로 10월 9일까지 사흘간 각 분야의 저명 인사들과 함께한다고 합니다. 문화를 통해 소통하는 콘서트 형식의 공유 세션, 현대사회가 필요로 하는 인문가치를 심도 있게 논의하는 모색 세션, 시민들의 참여로 진행되는 참여 세션으로 구성된 제8회 21세기 인문가치 포럼. 공유 세션 중 10월 8일에는 취향 맞춤 고민 솔루션 공감 콘서트, 베토벤 바이러스의 주인공 서희태가 준비하는 교감 콘서트가, 10월 9일에는 청년들의 꿈을 이야기하는 청춘 콘서트, 코로나블루 극복을 위한 박준영 변호사와 정여울 작가가 함께하는 희망 콘서트가 펼쳐집니다. 훈민정음의 의미를 되새기는 특별 세션까지 제8회 21세기 인문가치 포럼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내고장 7월은 청포도가 알알이 익어가고 또 내고장 10월에 안동은 문화강좌가 풍성하게 열리고 있습니다. 네, 이육사 문학관을 채운 다양한 강의들 소개해드릴게요. 안동이 낳은 독립운동가 육사 이원록 선생, 그의 정신을 기리며 다양한 창작 활동과 작품을 시민들과 연결하고 공유하는 공간 이육사 문학관.
문화예술 교육을 좀 더 활성화시키기 위해 가지고 다양한 강좌들을 준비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사진 강좌고 또 하나의 강좌는 문화와 별과 예술의 상상력이라고 해가지고 육사 선생님 시 중에 한 개의 별을 노래하자라는 시가 있거든요. 그래서 별을 가지고 어떤 예술들, 어떤 문화들이 탄생할 수 있었는지 그런 것들도 알아보고, 이육사 선생님이 시인이시니까 시를 통해 가지고 요즘 코로나에 지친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해주기 위해서 시 읽기와 시 쓰기라는 강좌까지 총 3개의 강좌를 만들었습니다.
한 개의 별을 노래하자 프로그램 중 사진과 친숙해질 수 있는 교육 강좌, 사진과 예술의 상상력입니다.
카메라를 통해서 안동 인근이나 아니면은 전체적인 풍광을 표현하고 가장 기본적인 폰카 사용법이라든가 디지털 카메라를 이용해서 자기가 대상을 표현해내는 방법 이런 걸 좀 배우는 가장 기초적인 교육입니다.
쉽게 접할 수 있는 휴대폰 카메라 활용 방법부터 사진의 역사, 사진과 시문학까지 추억을 사진으로 오래도록 간직할 수 있는 강병두 사진작가의 강좌입니다.
카메라가 전 국민한테 하나씩, 하나 이상으로 보급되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전 국민이 작가화되어 있는데 폰카로 사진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 실질적으로 잘 몰라요. 그래서 디지털이지만은 폰카를 이용해서 가장 세부적인 구도, 노출 조정이라든가 아니면은 색감 조정, 그다음에 혹시나 뭐 좀 다른 걸 표현하고 싶다 하면은 약간의 후보정을 통해서 자기가 나타낼 수 있는 거, 이런 걸 다 한 번씩 직접 해보는 거니까 접근하기가 쉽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지역 봉화의 청정자연 국립백두대간 수목원에서 다음 소식 전해드립니다. 호랑이가 살고 있는 곳으로 잘 알려진 봉화의 국립백두대간 수목원에서 수목원과 지역 농가 간 협력을 모색하기 위한 지역 상생 포럼이 다음 주 목요일인 10월 14일에 개최됩니다. 이번 포럼은 민관 협력 사례 및 지원 사업의 유형을 탐색하고 지속 가능한 협력 사업을 이어가기 위해 시행되는데요. 봉화군 임농가 및 관련 기관 여러분들을 모시고 지역 상생 사업을 소개하고 한국임업진흥원과 산림일자리발전소와 함께 산림형 사회적 경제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또 민과 관이 협력한 사회적 경제 사례를 살펴보는 시간이 준비돼 있습니다. 지역상생 포럼은 코로나19 전염병 확산을 예방하기 위해 사전 예약제로 진행되며 자세한 사항은 국립백두대간 수목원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울러 10월 24일까지 민간정원 활성화 아이디어 공모전도 진행되고 있는데요. 민간정원 활성화를 위한 정책 아이디어 및 민간정원의 정체성과 이미지, 미래상을 나타내는 참신한 슬로건을 모집 중입니다. 한국수목원 정원관리원 홈페이지에서 자세한 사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산소카페 청송 농업기술센터를 중심으로 농업인들에게 큰 힘이 되는 농업인 교육도 진행 중인데요. 청송군 농업인대학 교육과정을 통해 지난 2010년부터 친환경적 농업 활성화와 미래농업 대응 강화를 위한 농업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있는 청송군.
청송군 농업인대학은 사과반과 미래농업반 두 개 과정으로 편성해서 운영해오고 있습니다. 사과반은 사과 재배 기술을 교육하는 과정이고, 미래농업반은 친환경 재배 기술이나 유기농법을 주로 가르쳐주는 그런 과정입니다.
이번 온라인 교육은 코로나19 지속에 따른 비대면 교육 확대, 그리고 다양한 교육과정의 습득 기회 증대를 목표로 마련됐고요. 코로나19로 인해 집합교육이 진행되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영농기술교육의 공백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마련됐다고 하죠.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로 인해서 대면 교육이나 현장 학습이 어려울 때는 온라인 교육 외에는 달리 방법이 없습니다. 청송군 농업인들도 온라인 교육에 익숙해져야 되기 때문에 농업인대학하고 같이 병행하게 되었습니다.
또 온라인 교육이 어려운 농업인들을 위해서 농업기술센터 3층 정보화 교육장을 활용해 온라인 교육에 대한 방법을 지도 그리고 안내해주고 있습니다.
온라인 교육은 농식품부의 교육문화정보원에서 운영하는 농업교육 포털이라는 사이트에서 운영하는 교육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수강생들이 그 사이트에 접속해서 정해진 교육을 이수하고 이수한 그 결과를 제출하면은 이수한 시간만큼 교육을 인정해주는 그런 방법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상주 한국한복진흥원에서 한복문화주간을 맞아 한복 특유의 아름다움을 살린 독창적인 캐릭터를 모집합니다. 한복에 관심이 있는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 한 팀당 3점인의 출품 신청서와 이미지 파일을 메일로 첨부하면 된다고 하죠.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릴게요. 네, 숨가쁘게 달려온 한 주, 한 주 중에 가장 길게 느껴진다는 목요일도 어느덧 마무리 지을 시간입니다. 자, 저는 다음 이 시간에도 더 활기차고 뜻깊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포근한 저녁 시간 되시길 바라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